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입니다. KBO 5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O 총 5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40승 2무 48패의 키움 대 35승 3무 42패의 한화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승리는 한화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키움 선발 맥키니의 피칭 기대치가 낮지는 않다. 다만 한화 선발 문동주도 긴 휴식을 취한 만큼 오늘 구위 강점을 문제없이 보여줄 수 있을 전망. 따라서 오늘 선발 경쟁에서 한화가 밀리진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키움 타선에 이정후의 공백이 있는 상황인데 그 공백이 어제 경기부터 드러나는 모습이었다. 반면 한화 타선은 어제 8회 타선의 집중력이 상당히 좋았고 복귀한 하주석의 타격감도 나쁘지 않았던 만큼 오늘 타선 경쟁에서 한화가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따라서 오늘 경기 승리는 한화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한화, 승, 핸디캡, 한화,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42승 1무 38패의 NC 대 36승 1무 41패의 기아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승리는 NC가 기록할 전망. NC 선발 송명기가 올 시즌 전반적인 흐름이 좋진 않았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 버텨내는 피칭을 보여주었고 긴 휴식을 취한 만큼 오늘 버텨내는 피칭을 펼쳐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기아 선발 산체스가 KBO 데뷔 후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다. 다만 대만에서도 해보지 못했던 4일 휴식 후 등판을 치른다는 점은 분명 우려스러운 상황. 또한 지난 경기 5회 이후 집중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드러냈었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다. 또한 NC가 전반기 막판 끌어올렸던 불펜, 타선의 경쟁력을 후반기에도 문제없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 만큼 오늘 경기 승리는 NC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NC, 승, 핸디캡, NC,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40승 2무 42패의 KT 대 49승 2무 32패의 LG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승리는 KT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LG 선발 임찬규의 피칭 기대치가 낮지는 않긴 하다. 다만 KT 선발 고영표가 지난 상대전 고전하긴 했지만 올 시즌 상당히 준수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만큼 오늘 선발 경쟁에서 LG에 밀리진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어제 KT 불펜 소모가 적었던 만큼 오늘 필승 불펜 가동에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 여기에 어제 두 팀 모두 6개의 안타를 기록하긴 했지만 찬스를 더 잘 살려낸 쪽은 KT였다는 점을 더해본다면 오늘 경기 승리는 KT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KT, 승, 핸디캡, KT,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44승 1무 36패의 두산 대 39승 0무 42패의 롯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승리는 두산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롯데 선발 윌커슨이 지난 라이브 피칭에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KBO에서 입증되지 않은 선수라는 점은 무시할 수 없다. 반면 두산 선발 곽빈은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 동안 푹 쉬었기 때문에 부상 여파 걱정도 없고 올 시즌 9위 강점을 문제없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 만큼 선발 경쟁 우위는 두산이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전반기 막판부터 두산 불펜은 상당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 타선에서도 78번 타순을 제외한 선발 전원이 안타를 기록했던 만큼 오늘 불펜, 타선 경쟁에서도 두산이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따라서 오늘 경기는 두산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두산, 승, 핸디캡, 두산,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33승 0무 51패 삼성 대 47승 1무 33패 SSG 랜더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승리는 SSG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SSG 선발 맥카티가 부상 복귀전을 치르는 상황이긴 하지만 현재 부상전의 구위를 회복했다고 한다. 따라서 오늘 경쟁력 있는 피칭을 기대해 볼 만한 상황. 반면 삼성 선발 최채흥은 최근 4경기 연속 조기 강판 당한 바 있고 지난 SSG전에서 4.2이닝 동안 2개의 피홈런을 내어주는 등 상당히 부진했기에 오늘 기대치가 높지 않은 상황. 어제 SSG 타선이 선발 수아레즈가 내려간 이후 추격 득점을 기록하는 등 타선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던 만큼 오늘 최채흥을 상대로 SSG 타선의 반등도 기대해 볼 만한 상황. 여기에 어제 수아레즈가 긴 이닝 피칭을 펼쳐주었으니 삼성 불펜이 불안함을 드러내지 않았던 것이지 최근 삼성 불펜은 견고함과는 거리가 먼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따라서 오늘 경기 승리는 SSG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SSG 랜더스, 승, 핸디캡, SSG 랜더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